항암 치료, 방사선 요법에 이어서 차세대 암 치료법으로 불리는 면역세포 치료가 상용화를 앞두고 있습니다. 자신의 면역세포를 강화해서 투입하는 치료법입니다. 이충원 의학전문기자입니다.
항암 치료를 받고도 암세포가 사라지지 않았던 림프종 환자입니다. 암이 재발했지만 면역세포 치료를 받고 나서 육 개월간 암세포가 말끔히 사라졌습니다.
치료 효과가 암세포가 많이 줄어들었고요. 그다음에 활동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었고요.
항암제와 방사선요법에 이은 차세대 암치료법인 면역세포 치료는 백혈구 등 면역세포를 이용해 암세포를 파괴하는 첨단 치료법입니다. 몸속 면역세포를 몸 밖으로 꺼내 증식시킨 뒤 재투입해 암을 치료하는 것입니다. 지금까지 면역세포가 암세포뿐만 아니라 바이러스 등 다른 이물질과도 싸워야 했기에 치료 효과가 떨어졌습니다. 최근엔 환자의 암세포만 인식하는 면역세포를 이용해 치료 효과를 높였습니다.
림프종 환자의 페트시티 사진입니다. 암 항원만을 선택적으로 인지할 수 있는 세포만을 분리해서 증폭하고 배양했기 때문에 암세포에만 선택적으로 작용합니다.
면역세포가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공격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면역세포 배양에 비용이 많이 들어가 치료비가 비싼 건 흠입니다. 현재 간암과 전립선암 등도 임상시험이 진행되고 있어 면역세포 치료는 곧 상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충원입니다.